안녕하십니까. 좋은 물건이 있다면 전국 어디든 찾아가는 윤빛부동산 소장 박동진입니다. 오늘은 제가 실시간 라이브 방송으로 한번 소개를 드린 물건인데 당시 반값의 금액임에도 한 번은 기다리셔야 한다. 감정가 대비 사십구 퍼센트의 금액이 아닌 삼십사 퍼센트의 금액에서 준비를 하셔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다행히 아무도 입찰을 하지 않아 현재 감정가 십일억 구천만 원, 거의 십이억으로 잡힌 물건이 현재 최저가 사억까지 내려왔습니다. 이천십사 년식의 건물로 실제 현 소유자분께서 이천이십일 년 구월 매매가 구억 원에 실매수를 하신 물건인데 현재 감정가 대비 팔억 원, 매매가 대비 오억 원이 빠진 금액으로 오는 오월 십일 기일이 잡혀 있습니다. 반값대도 최저가 순임대 수익은 십 퍼센트 이상이었고 현재 최저가 사억 기준 순임대 수익은 십오 퍼센트 이상이 예상이 되는데요. 인근의 다가구 건물 중에서 이천십사 년식인 오늘 물건이 그나마 가장 신축급으로 확인이 되고 지역 전체적으로 봐도 연식은 좋은 물건입니다. 다만 지난번에도 제가 충분히 언급은 드렸지만 임대 수요 부분에서 약간의 아쉬움이 있는 물건인데요. 하지만 그만큼 물건의 실제 가치보다는 확실히 저렴한 금액까지 내려왔기에 이 부분은 충분히 커버가 될 것으로 보여지기에 제가 뒤에 가서 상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벽은 전면 대리석과 옆면 드라이비트 마감으로 전체적인 현황은 깔끔한 모습이며 내부 계단실도 상태는 양호합니다. 이천십사 년식인 걸 감안 큰 문제가 없다면 화장실과 싱크대 교체는 하지 않아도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도배장판 정도만 하셔도 충분히 시세대로 임대는 놓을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네요. 그리고 옥상 방수도 잘 마무리가 되어 있기에 내부 누수만 없다면 어느 정도 수리 비용도 크게 들지 않은 물건입니다. 층별 현황은 일 층 근생 한 개 호실을 비롯하여 이 층은 원룸 세 가구, 미투 세 가구, 투룸 한 가구의 현황이고 삼 층, 사 층 구조 동일합니다. 원룸 한 가구, 미투 네 가구, 투룸 한 가구의 층별 현황입니다. 다가구를 좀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번 물건 총 열아홉 가구의 현황으로 다가구 주택에서 넣을 수 있는 가구 수는 꽉 채운 물건으로 전형적인 임대 수익형 물건입니다. 그럼 바로 도면으로 오늘 물건의 정보와 내부 구조 확인해 보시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오늘 물건 사건 번호는 이공이삼 타경 육천이백십오, 물건 종별은 다가구 이천십사 년식 건물입니다. 토지 면적은 백사십일 점 육 평, 건물 면적은 이백칠십삼 점 공칠 평이고 감정가는 십일억 구천삼백삼십팔만 삼천구백이십 원, 최저가는 삼십사 퍼센트입니다. 사억 구백삼십삼만 천원으로 잡혀있고 입찰기일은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일로 기일이 잡혀있습니다. 다음은 토지와 건물 나누어서 금액 확인해 보겠습니다. 토지 감정가는 삼억 오천백만 원, 평당 이백사십팔만 원, 최저가 삼십사 퍼센트 금액은 일억 천구백오십만 원, 평당 팔십사만 원의 현황이고 건물 감정가는 팔억 사천이백만 원, 평당 삼백팔만 원, 최저가 삼십사 퍼센트 금액은 이억 팔천육백삼십만 원, 평당 백사만 원의 현황으로 이천십사 년식인 걸 감안하더라도 평당 백사만 원 상당히 저렴한 금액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내부 도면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일 층 도면 확인해 보시면 주차는 총 열네 대의 현황이고 일종 근생 소매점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실제 현황상으로 주차 차단기가 설치가 되어 있죠. 그리고 주 출입구는 바로 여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이 층 도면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층은 계단실을 기준으로 해서 여기 룸 일, 미투 구조입니다. 그리고 룸 이와 삼, 사 모두 원룸의 구조이고 여기 룸 오 번이 방 두 개가 배치된 투룸의 현황, 룸 육과 룸 칠은 미투 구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층의 현황은 원룸 세 가구, 미투 세 가구, 투룸 한 가구의 배치고요. 오늘 물건은 삼 층, 사 층 구조 동일합니다. 삼 층 도면으로 전체적인 현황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 계단실을 기준으로 해서 룸 일 번은 이 층과 구조 동일합니다. 미투의 구조이고 룸 이도 원룸, 그리고 룸 삼에서 좀 차이가 나는데요. 여기 미투 구조로 이루어져 있고 룸 사 번이 투룸이죠. 방 두 개의 현황, 그리고 룸 오와 룸 육은 미투 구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삼 층, 사 층 층별 현황은 원룸이 한 가구, 미니 투룸이 네 가구, 투룸 한 가구의 현황입니다. 바로 예상 임대 수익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총 세 개의 임대 수익으로 설명을 드릴 건데요. 먼저 첫 번째 예상 임대 수익은 지난 반값 때 설명을 드린 현황입니다. 그래서 표도 똑같습니다. 동일한데 어, 당시 제가 근생, 일 층 근생 부분을 빠뜨리고 수익률을 좀 계산을 해드렸는데 이 부분은 그대로 활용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총 월세는 사백구십오만 원, 연 임대 수익은 오천구백사십만 원, 오억 팔천사백만 원, 반값 기준 연 십 퍼센트의 임대 수익을 제가 예상을 드렸고요. 두 번째 임대 수익은 근생까지 포함한 현재 삼십사 퍼센트 금액 임대 수익인데요. 근생 한 교실은 삼십만 원, 원룸 다섯 가구 이십만 원씩 백만 원, 미투 열한 가구는 이십오만 원씩 이백칠십오만 원 임대 수익 예상이 되고, 투룸 세 가구는 사십만 원씩 백이십만 원, 총 월세 금액은 오백이십오만 원, 연 임대 수익은 육천삼백만 원이 예상이 되고요. 최저 매각가 사억 원 기준 연 십오 점 칠오 퍼센트의 임대 수익률이 예상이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낙찰 후 임대 세팅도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낙찰가는 오억 원 기준이고 이 오억 원은 저희 예상 입찰가가 아닙니다. 이 점 꼭 참고해 주시고요. 투룸은 세 가구가 배치가 되어 있죠. 칠천만 원씩 총 이억 천만 원의 보증금, 미투는 네 가구입니다. 사천만 원씩 일억 육천만 원의 보증금이 예상이 되고, 근생 한 개호실 삼십만 원 동일하고요. 원룸 다섯 가구도 백만 원 임대 수익 동일합니다.
다만 미투는 열한 가구에서 네 개는 전세 세팅을 했기 때문에 일곱 가구 이십오만 원씩 백칠십오만 원의 임대 수익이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호실별 월세 보증금은 이백만 원으로 동일하게 잡아봤고 총 보증금은 이천육백만 원이 플러스 됩니다. 그래서 총 월세는 삼백오만 원, 연 임대 수익은 삼천육백육십만 원, 낙찰가 오억 원 빼기 보증금 삼억 구천육백만 원을 제한다면 일억 사백만 원의 실투자금이 예상이 되고 연 임대 수익은 삼십오 퍼센트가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한다는 어느 정도 개념만 확인을 하시고 본인의 자금 여건이나 상황에 맞게 임대 세팅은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런 물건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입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 물건 칠곡군 석적읍 중리에 위치한 다가구 경매 물건인데요. 여기가 구미 삼 공단, 일 공단, 일 공단에서도 남구미대교를 이용하시면 빠르게 중리 지역 접근이 가능합니다. 여기가 실제 엘지 디스플레이 기숙사였는데 현재는 철거가 이루어졌고 석적 중리 지역은 엘지 디스플레이가 파주로 올라가기 전에는 다가구 수요가 넘쳐났던 그런 지역입니다. 하지만 현재는 엘지 디스플레이가 많이 빠진 후에 임대 수요가 좀 줄어들었다고 볼 수 있지만 현재 시점에서는 공단 주변 다가구 밀집 지역 내에서는 그래도 저렴한 주거비를 이루고 있는 석적 중리 지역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임대 수요는 꾸준하게 있는 그런 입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오늘 물건 인근 주변 실거래가 시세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제가 이천이십 년부터 현재 시점까지 설정을 해 놓았는데요. 여기 딱 보셔도 전체적으로 다가구 밀집 지역이고 거래가 상당히 많이 있는 그런 지역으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여기 위쪽 편으로 해서도 이천이십삼 년 거래도 다수 보이는 현황이고 여기 중심부 쪽으로도 거래가 어느 정도 많이 띄워져 있죠. 그리고 오늘 물건은 조금 외곽 쪽으로 배치가 되어 있는데요. 오늘 물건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 현 소유자분께서 구억 원의 실거래를 하신 그런 현황이고 여기 앞쪽으로 가장 최근이 이천이십삼 년 일월, 작년 일월입니다. 이천칠 년식 건물이 팔억 오천오백만 원의 거래가 이루어졌는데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로드뷰를 한번 보시면 리모델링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입지적으로는 오늘 물건은 골목이고 이 물건은 사 차선 도로변에 접하고 있지만 실제 전체적인 입지만 봤을 때는 어차피 석적 중리 지역에서 좀 외곽 쪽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크게 입지적 장점이 있다, 그렇게 이야기하기는 조금 어려울 걸로 보여지고요. 그래서 이 물건이 이천십칠 년 사월 달에 칠억 천오백만 원에 거래가 되었다가 어, 리모델링 후에 팔억 오천오백만 원에 거래가 되었다는 점도 좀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중개매물 시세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오늘 물건은 바로 여기 위치하고 있고 바로 옆에 옆에 건물입니다. 이 물건도 오늘 물건과 동일한 이천십사 년식 건물입니다. 매매가 육억 천만 원에 중개매물로 등록이 되어 있는데요.
대지 면적은 백이십칠 평, 연면적이 백구십팔 평으로 오늘 물건과 면적 면에서는 큰 차이는 없고 거의 비슷한 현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매물이 육억 천만 원의 중개매물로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실제 반값 금액이었던 오억 팔천만 원에서 제가 한 번 더 기다려 보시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임차인 현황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 조사된 임차인 중에 대항력 있는 임차인은 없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월세 뭐 천에 이십오만 원, 이백에 삼십이만 원, 천오백에 이십삼만 원으로 월세나 반전세식으로 세팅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전세 시세 같은 경우는 여기 구천만 원, 팔천오백만 원의 시세인데 실제 현재는 전세 시세가 좀 내려갔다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앞에서 설명드렸던 전세 기준 한 칠천만 원 정도로 예상을 하시면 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등기부 현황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 말소 기준 권리 밑으로는 인수되는 권리는 없고 말소 기준 권리 당시 이천이십일 년 최우선 변경의 범위는 육천만 원 이하 이천만 원까지 보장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물건 감정가 십일억 구천만 원은 상당히 높게 잡힌 그런 감정가로 파악이 됩니다. 하지만 오늘 물건 방금 확인하셨죠? 중개매물 시세 급매물로 확인이 되는데 오늘 물건과 동일한 연식의 중개매물이 육억 천만 원에 등록이 되어 있고 그 중개매물과 비교를 하더라도 오늘 물건 최저가 삼십사 퍼센트 금액 사억 구백만 원은 확실히 저렴한 물건이기 때문에 이번 회차의 입찰을 꼭 준비를 하셔야 하는 그런 물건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임대 수익적인 면에서 하나하나 각 호실별로 본다면은 조금 낮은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오늘 물건 열아홉 가구 일 층 근생까지 배치가 되어 있는 꽉 채운 물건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공실 없이 저렴한 금액이라도 만실로 운영만 가능하다면 충분히 수익률은 높게 나올 수 있는 그런 물건이고, 그리고 잔금만 잘 납부를 하시면 전세를 활용한 임대 세팅을 했을 때는 수익률이 삼십 퍼센트 이상도 예상이 되는 물건이기 때문에 이번 물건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임대 수요나 월세 시세 다시 한 번 더 꼼꼼하게 체크해 보시고 실제 현장 임장은 필수라는 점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물건에 관심 있으신 분은 윤빛부동산에 의뢰해 주시면 권리분석, 대리입찰, 그리고 명도까지 한 번에 진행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저는 여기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